자, 팔 과 대화문 계속 보겠습니다. 어, My Speaking Portfolio라고 해서 이제 후회하는 표현들 배우는 거랑 그 다음에 대화문의 복습까지 한 번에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는 네 가지 상황이 나오는데 다 후회하는 표현들이에요. 한번 하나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I didn't study English hard.
자, 나는 공부하지 않았다. 영어 공부를 hard는 열심히라는 뜻이죠. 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다.
I should have practiced more to improve my speaking skills.
should have 피피를 사용해서 후회하는 표현이죠. 나는 연습했어야 한다. 더 많이. 뭐 하기 위해서? 향상시키기 위해서 나의 말하기 기술을.
two.
I hung out with only a few close friends.
Hung out, hang out이라는 뜻은 어울리다라는 의미예요. 자, 나는 누구누구와 어울렸다. 오직 몇 명의 가까운 친구들과만 어울렸다.
I regret that I didn't make more friends.
자, 이 regret 이 표현은 이제 should have 피피보다 조금 더 직접적인 표현입니다. 나는 후회한다. 무엇을 후회하느냐? 내가 더 많은 친구를 만들지 못해서.
three.
I should have read more books.
자, 나는 더 많은 책을 읽었어야 했다.
I'm afraid that I won't have time for reading when I go to high school.
자, I'm afraid라는 표현 앞에서도 배웠었죠. 나는 유감이다. 내가 won't는 will not을 줄여놓은 표현이고요. 가지지 못할 거기 때문에 시간을요. 읽을, 책 읽을 시간을 갖지 못할 것이어서 언제 내가 고등학교에 가게 되면.
four.
I spent too much time on my cell phone.
자, 나는 썼다. 너무 많은 시간을 on my cell phone, 휴대폰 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다.
I should have played basketball more often.
나는 했어야 했다. 농구를 더 자주. 자, 휴대폰을 많이 보시는 친구들 많이 있을 텐데, 자, 이, 여기 나온 친구처럼 후회하지 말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하고도 좀 놀고 그러면은 좋겠네요. 자, 대화문의 이제 그 마무리 부분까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 you want to do when you grow up?
자, 이 표현 앞에서도 배웠었던 표현인 것 같은데, 너가 컸을 때 when you grow up, 너는 무엇을 하고 싶니?
I want to work with robots.
나는 일하고 싶다. 로봇들과 함께 일을 하고 싶다.
Are you interested in making robots?
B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에 관심이 있다라는 뜻이죠. 앞에서도 배웠었던 표현이었고 로봇을 만드는 데 관심이 있니?
No, that's not quite right.
자, 이 표현 뭔가 수정해주는 표현이었죠. 아니, 꼭 그런 것은 아니야.
I want to repair robots.
Repair라는 단어는 수리하다라는 의미로 나는 로봇을 수리하기를 원해.
I see. But why?
알겠어. 하지만 왜 그렇지?
Because I think it'll be a good job in the future.
왜냐하면 나는 생각하기 때문이지. 뭐라고? It'll be a good job. 그것은 좋은 직업일 거라고. 언제요? In the future. 미래에. 두 번째 복습.
My computer has viruses.
자, 내 컴퓨터는 바이러스가 걸렸어.
How come?
I opened an email from a stranger.
자, how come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라는 의미입니다. 나는 열었어, 이메일을. 누구한테 온 이메일을 열었느냐? Stranger, 낯선 사람한테서 온 이메일을 열었어.
I shouldn't have done that.
Should have 피피가 뭐뭐 했어야 했다니까 여기는 not이 붙었으니까요. 하지 말았어야 했다가 되겠죠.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됐다.
If I were you, I'd get help from a computer service center right now.
If I were you, 내가 너라면 나는 도움을 얻을 거다. 어디서 도움을 얻느냐? 컴퓨터 서비스 센터에서 지금 당장 도움을 얻을 거다. 그래서 내가 너라면 가정법을 사용해서 어떤 충고를 해주는 표현까지 사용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팔 과 대화문까지 모두 살펴보았고요. 이제 팔 과 본문까지만 하게 되면은 중학교 우리 교과서 과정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자, 본문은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